어느덧 이천이십 년 한 해가 다 지나가고 오늘은 마지막 송년주일입니다. 이천이십 년 금년을 보내는 우리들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너무 참담하고 우울하고 답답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이 가득한, 걱정거리가 가득한 답답한 심정일 것입니다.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코로나십구라는 엄청난 질병의 아픔 속에 전 세계가 지금 눈물 흘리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삶이 힘들고 지치고 경제적으로 너무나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만 오늘은 이런 아픔을 잠시 내려놓고 다가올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위로요 우리의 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오늘 이렇게 먼저 선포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할 날이 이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어제 약속해놓고 오늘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그것도 가까운 사람, 사랑했던 사람으로부터 우리들이 상처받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선포했을 때는 이스라엘 상황이 너무나 절망적이었습니다. 나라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제 나라가 남의 나라의 손에 완전히 빼앗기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말을 들었을 때 모두가 다 이렇게 비웃었습니다. 웃기지 말라고. 도대체 지금 우리나라가 이스라엘이 회복할 힘이 어디 있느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탄식하고 슬퍼했습니다. 또 더욱이 지금 정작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시위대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겠습니까? 자기 자신도 감옥에 갇혀 있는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모두가 다 고개를 흔들고 좌절하고 낙심했지만, 그러나 예레미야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너무나 답답한 상황이었지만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소망을 두고 감사하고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만 하시는 분이 아니고 반드시 약속하는 것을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하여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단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저는 제 목회 인생을 돌아보면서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부족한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길을 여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도우시더라고요. 특별히 저는 분명하게 간증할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캄캄하고 답답했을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그 순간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순간이었다니까요. 그때 하나님은 길을 여시더라고요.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렇습니다. 다윗의 자손 중에서 반드시 이 땅을 공의롭고 정의롭게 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구약의 한 말씀도 일 점 일 획도 틀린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백 퍼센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셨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놀랍게도 백 퍼센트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 아멘을 그냥 폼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 그렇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언제나 옳으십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됩니다. 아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세계적인 부자 록펠러의 저서전을, 자서전을 읽다가 잊을 수 없는 글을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록펠러가요, 사업을 하다가 위기를 참 많이 만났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도 친구의 권유로 광산업을 시작했습니다. 금을 캐는 거예요. 금을 캐는. 그런데 완전 사기를 당해서 쫄딱 망했다는 거예요. 완전 뱅크럽시해서 원금도 다 날려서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을 시켜서, 광부들을 시켜서 광산을 팠는데 아니 월급을 못 주는 거죠. 그러니 광부들이 막 데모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난리입니다. 매일같이 밀린 임금 달라고 하니 록펠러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나요. 그래서 그는 심지어 자살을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아무리 파도 파도 안 되는 그 폐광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제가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왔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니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라고 해서 지금까지 내가 한 번도 십일조 빠진 적이 없고 늘 십일조부터 철저하게 어머니의 유언대로 내가 살았고 믿음으로 살고 성수주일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저를 쫄딱 망하게 하십니까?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 제가 잘못되는 거는 괜찮은데 나를 통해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를 통해 보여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통곡하며 좌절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울면서 계속 기도했는데 얼마 후에 하나님의 음성이 마음속 깊이에서 들려오더래. 사랑하는 아들아, Never give up. Never give up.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더 파라는 거예요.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계속 더 깊이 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확실하게 그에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사람들을 설득해서 계속 더 팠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놀라운 건요, 그 땅에 비록 금은 못 캤지만 금은 물이 막 폭포수같이 쏟아오고, 폭포수같이. 여러분, 그게 뭘까요? 석유가 터져 나온 거예요. 석유가 터져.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얘기를 듣고 확신했습니다. 이 록펠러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여기 있는 거예요. 세상이 아닙니다. 내 자신에게 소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소망이 있는 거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말씀에 답이 있는 줄로 믿고 기다리고 두드린 자에게 하나님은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교회 왔어요. 미국의 인터넷에 크리스찬 타임즈에 들어가 봤더니 미국의 연방 대법원에서요, 지난 주간 판결을 내렸어요. 예배 인원수를 정부가 제한하는 건 위법이다. 종교의 자유를 위배하는 거라고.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네. 그래서 예배 수를 제한하지는 않되 철저하게 방역수칙은 따르고, 그렇게 이번 주부터 워싱턴 주를 비롯해서 미국은 종교 예배가 다시 회복되고 있다는, 저는 이 소식을 새벽에 듣고 얼마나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한국을, 대한민국을, 우리 교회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며 끝까지 인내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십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그날에, 바로 메시아가 임하시는 그날에 유다는 완전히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렘이 안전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어디 가든 안전한 곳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전 세계를 보십시오. 안전한 곳이 어디 있습니까? 세계 가장 관광을 많이 가는 유럽이 지금 셧다운 됐습니다. 불안합니다. 저는 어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하와이 호놀룰루보다도 더 아름다운 우리 포항의 구룡포. 아, 여러분들은 인정 안 해도요, 저는 구룡포가 하와이보다 훨씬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보니까 제가 구룡포처럼 아름다운 데가 없어요. 그런데 어제 구룡포가 확진자가 많이 생겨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구룡포 구룡포 이래가지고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디 가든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편안한 곳이 이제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시면 어디를 가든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영원한 백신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바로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거하실 때 이 땅은 은혜의 땅이 될 것이며 안전한 땅이 될 것이고 치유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소망을 갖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다시 한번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세상을 보면 절망이요, 세상을 보면 답답해요, 걱정이에요. 사람을 보면 불안하고 근심하고 어디 가든 두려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평안과 위로와 자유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 평안이 되시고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여전히 소망을 갖고 희망차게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멋있는, 정말 제가 잊을 수 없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 왔습니다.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이 그것은 찬란한 고난이었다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최금옥 권사님이라고, 제가 목회했던 남가주 동신교회 권사님이십니다. 왜 이 책이 제게 의미가 있고 소중한 선물이냐 하면, 제가 이천칠 년도, 지금으로부터 십삼 년 전에요, 제가 목회했던 남가주 동신교회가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동신 선교센터를 지어줬습니다. 그 개원 예배에 제가 필리핀에 간 거예요, 장로님들하고. 근데 개원식에 참여해서 며칠 안 돼서 미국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이 최금옥 권사님의 남편 최복규 집사님이 공사하시다가 떨어져서 의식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완전히 코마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저는 호텔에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하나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제가 특별히 교회를 비우는데 이런 일이 생겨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을 줄여서 제가 미국으로 다시 갔습니다. 병원에 가보니까요, 우리 집사님이 의식을 잃고 한마디 말을 못하는, 완전히 코마 상태예요. 옆에 최금옥 권사님, 부인 권사님이 펑펑 우시고 계시는 거예요. 십삼 년 동안이나 이 남편을 돌봤습니다. 금년 삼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십삼 년 동안 남편을 돌보는데 이분이 어떻게 돌봤느냐? 새벽 세 시 되면 일어나서 교회에 왔어요. 십삼 년 동안 하루도 새벽기를 빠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잘 알죠. 제일 먼저 교회 와서 새벽기도 네 시 되면 와서 새벽기도 하시고, 그리고 병원으로 가서 남편을 하루 종일 저녁까지 간병인 노릇을 부인이 직접 했습니다. 남편이 그냥 힘들까 봐 매일매일 그 무거운 남편을 일으켜서 씻겨주고 닦아주고, 그리고 남편 곁에서 성경을 읽어주고 기도하고 찬송을 하는 권사님이었습니다. 십삼 년 동안. 그리고는 병상에서 다 일을 마치고 저녁이 되면 또 집으로 갑니다. 그 매일매일 교회, 병원, 집, 이걸 십삼 년간 한 거예요. 이분이 십삼 년 동안 병원을 그렇게 남편을 위해 섬기면서 그의 신앙이 바뀌게 됐습니다. 한마디 불평이나 원망하지 않았어요. 제가 남편의 생일이 되면 교역자들과 함께 케이크를 사가서 제가 happy birthday 해줬던 게 기억이 나요. 그렇게 감사했어요. 십삼 년 동안 한 번도 교회 와서 인상 쓴 거 내가 못 봤어요. 늘 감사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책의 그 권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지난 병원에서의 십삼 년의 세월은 고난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남편을 돌보면서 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었고, 고난을 통해 예수님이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 병상의 환자들에게 나누는 전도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십삼 년 동안 전도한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런 축복을 자기가 누리게 됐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지난 십삼 년이 비참한 고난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내게는 십삼 년 찬란한 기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그것은 찬란한 고난이었다 라는 제목을 달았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 권사님이요, 딸이 둘인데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하버드 University, Penn University를 졸업한, 다 두 딸을 너무나 훌륭하게 잘 키웠어요. 그 어머니가 아빠에게 하는 걸 보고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위, 손자, 손녀들에게 믿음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이 권사님이 저희 교회 영상을 매주 보시는데, 지난주 우리가 러브 포항 했잖아요. 미국 돈으로 거금을 저희 교회에 보내왔어요. 연탄 하는 거 내가 참여하겠다 하는 그 권사님이 바로 이 권사님인 거예요. 저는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고난에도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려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지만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용기와 희망으로 새해를 맞는 사랑하는 중앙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